찬송가 176장 찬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말세가 다가올수록, 종말이 다가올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거역, 또 말씀에 대한 도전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도전, 말씀이 틀렸다, 잘못됐다라고 하는 도전이 점점 더 거세질 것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는 종말에 말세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도전과 대적이 더욱더 강력해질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단과 세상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비웃는다라고 말합니다. 약속이, 다시 오신 그 약속이 틀렸다, 잘못되었다, 비웃거나 조롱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3절 4절에 보면 만물이 창조되고 지금까지 변함없이 잘 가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변함없이 지금 잘 가고 있으니까 분명히 종말도 없을 것이고 항상 지금처럼 그대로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3절 4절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조롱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4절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즉 조상들이 위에 조상들이 죽은 다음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지금 뭐 그 특별한 변화 없지 않느냐? 그냥 있고 지금도 계속 역사가 흘러가지 않느냐? 이거 이대로 역사 계속 흘러갈 것이다. 종말은 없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죠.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창조 이후에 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죄를 지으면 죄에 대한 심판이 있었고 또 그 심판의 가장 큰 예로 노아 홍수가 있었죠. 노아 홍수로 해서 전 세계가 지도가 바뀔 정도로 전 세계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졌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져 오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심판, 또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 속에 계속해서 지금도 흘러가고 있고, 결국은 이 역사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 흘러가다가 하나님의 시간이 정말 끝나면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것처럼 심판 때에도 말씀으로 땅과 하늘을 불로 심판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 7절 말씀 보시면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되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천지를 이끌어 오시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이끌어 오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지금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뭐로요? 불로, 불사르기 위하여 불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시간을 생각할 때에 지금 2000년, 3000년, 몇천 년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시간의 개념은 우리랑 다릅니다. 우리랑 개념이 다르죠. 여러분, 8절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저차원 세계에 살고 있어서 시간의 개념이 우리가 지금 거기에 얽매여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 개념이 없어요. 달라요. 우리랑 차원이 엄청나게 다르죠. 우리가 예를 들어 1차원이라면 하나님은 100차원, 1000차원 높은 데 계세요. 시간 개념이 우리랑 다르요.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하루가 천년 될 수 있고 천년이 하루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길게 시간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2000년이 하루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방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시간 개념은 우리랑 너무 다르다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얘기하죠. 그러면 재림 한다고 그러는데 왜 재림이 없느냐? 주님이 오시는 게 점점점 더디고 있다. 언제 오시냐? 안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재림이 더딘 이유가 뭘까요? 종말이 점점점 멀리 느껴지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뭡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게 하기 위한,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심판받지 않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9절 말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주님이 재림이 더디다고 말하는데 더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우리를 위해서 오래 참으신 거. 왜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게 해서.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멸망 다 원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재림이 더디는 거예요. 재림이 오지 않는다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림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됩니까? 아, 하나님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라는 뜻이구나. 주변을 돌아보셔서 내가 누구를 구원할까? 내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까? 이것을 생각해야 돼요. 재림의 때가 늦춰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예수님은 오십니다.
여러분, 교육부 장관이었던 이어령 교수님 잘 아실 겁니다. 그분이 암 진단을 받고 나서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요. 그리고는 자기의 딸이 암 진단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을 사는 그 모습을 보고 이분이 예수님 영접했단 말이죠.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죽음을 생각하는 삶이 중요하다. 죽음이라는 끝이 있음을 아는 것은 삶에 깊은 영향력을 끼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죽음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다 죽습니다. 성경의 말씀처럼 누구나 다 죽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 종말을 맞이한다는 것이죠. 주님이 다시 오실 재림하기 전에 종말을 맞이할 수도 있고 주님이 오셔서 종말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내가 주님이 오실 것처럼, 오늘 내가 주님 앞에 부름받아 죽을 것처럼 생각을 해서 오늘 하루를 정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언제 주님이 오실지라도, 언제 하나님 나를 부르실지라도 아멘 하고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늘 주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다시 오실 때 주님이 다시 오시더라도 아멘 주 예수여 하고 맞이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오늘 설령 주께서 내가 때 됐다가 됐다고 불러가실지라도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날 주셨습니다. 역시 여전히 코로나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